여러분 반갑습니다. 오시는 길 안전히 잘 오셨습니까? 여러분, 이 시간이 우리가 교제를 통해서 정말 하나가 되어가고 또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더 믿음이 성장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서로가 이렇게 하면 어색하잖아요.
<laughs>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뭔 얘기했지?
예배 10분 전이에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작은 것들부터 주님 같은
담없는교회 식구 여러분, 저희는 이번 노담엔젤 보이죠? 노담엔젤 진행을 맡은 2MC 하늘.
하늘입니다.
도, 레, 미. 오케이, 오케이. 지금 가겠습니다. 자, 따단.
밑에 내 까봐요 그대 아름다워라. 나 위에 비길 것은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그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내 모든 삶에.
네, 정답!
네, 안녕하세요. 26세 이상 박영원입니다. 2022년 쉼캠프를 위해서 제가 특별히 커피를 준비하게 되었는데 쉼캠프를 위해서 특별히 shim 블렌드라는 커피를 만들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방팀을 맡고 있는 김소연 자매라고 합니다.
아, 쉼캠프 주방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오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쉼캠프 주방팀이고요. 저희는 잘생긴 기준으로 뽑았어요. 그래서 얼굴로 요리하냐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는데요. 그래도 실력도 나름 갖추고 있어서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담없는교회 화이팅! 좋았어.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저희의 마음을 가다듬고 겸손함으로 그리고 갈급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 좋은 하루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하루를 시작해볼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27세 이상 김연아입니다. 그동안 이름만 알고 얼굴을 못 뵀던 분들을 여기 와서 얼굴과 이름을 이렇게 매치하면서 함께 보고 대화도 나누게 되니 되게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나는 누이예요.
쉼캠프 와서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왜 좋아요?
내 친구들도 있고 재밌는 것도 많고. 화이팅!
무궁화 빵! 탐욕이 죽었습니다. 교만이 죽었습니다.
저는 너무 좋은 시간 보내고 있고요. 밥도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우리 주한이랑 조엘이 또 많이 사랑해 주셔서 좀 몸도 편안하게 좋은 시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치치랑.
어디 어디? 어디 보자, 어디 어디 어디.
한 마리 더 있어, 안에. 오, 간다, 간다, 간다. 알아, 카메라 알아.
사랑, 삼촌 안녕. 사랑해요. 아이. 삼촌한테 안녕.
그래,
노래 하러 갑니다.
민서 바이. 삼촌 안녕. 상현이 잘하는 거 뭐 있어? 괜찮아.
오늘 게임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면서 한마디.
아, 저 피구하려고 쉼캠프 왔는데 지금 너무 져서 화가 나가지고 번외 경기 한 번 더 하고 올 건데요. 저희가 이길 거예요. 청지 화이팅!
무슨 운동?
아, 섞어주세요.
맛있어요.
내가 또 이번에 나온다 해가지고 딱 나온다.
왜냐면 진짜
근데 써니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써니를 구하기 위해서 쭈니 원정대에게
긴 기다림 끝에 만난
옥상에 올라가서 구해달라고 헬기를 향해 수신호를 보내는 것처럼.
전도사님께서 거창한 설명을 해주셔서 살짝 기대를 했었는데
저희가 3년 만에 쉼캠프에 왔는데 저희 성도님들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저희가 목표했던 건 하나 되고 같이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성도님들이 함께 같이 교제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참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쉼캠프 저 처음 와봤는데 여기 안에 처음 와보고 너무 좋아요. 일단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고 같이 교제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성취도는 충분히 이룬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이 조원들끼리도 친해지고 또 같이 잘 몰랐던 사람들하고도 교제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보시고 담없는교회 화이팅!